부천역 역세권에 위치한 복층 테라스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온하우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총 한 개동 오 층 건물 여덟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빌라 현장인데요. 테라스 복층 세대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금액도 최초 분양 가격보다 거의 칠천만 원 인하를 했어요. 그래서 대출도 최소 입주금으로 가능한 곳이고요. 일 층에 방이 두 개, 이 층에 방 두 개, 욕실까지 이 층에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세대 분리해서 가족들 모두 함께 거주하실 복층 찾으신다 하시는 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에는 넓은 테라스도 있습니다. 자, 그럼 내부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하우스 시작!
현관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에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요. 좌측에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정면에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은 헤링본 강마로 시공되어 있어요. 거실 쪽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앞쪽으로 테라스 나가실 수 있고요. 이 층에도 테라스가 있습니다. 자, 거실 아트월에서 아트월 폭 사이즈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점 이 미터 나오는 아주 넓은 사이즈예요. 거실 앞쪽에 테라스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테라스 보시면 폭 사이즈도 충분히 테이블도 들어가실 수 있고요. 워낙 길게 나온 테라스라서 사실 이쪽에다가 장독대 놓으셔도 되고 빨래 널으셔도 되고 충분히 가림막 하시고 여름에는 수영장 만들어서 놀아도 되고 바베큐 파티도 하실 수 있는 넓은 사이즈의 테라스입니다. 자, 저기 앞에 부천대학교도 보이고요. 부천의 중심 리첸시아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층의 테라스를 보셨고요. 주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 보시면 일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어요. 조명도 라인 조명 포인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 가스레인지 삼 구 들어가 있고요. 좌측에 냉장고 놓으시면 됩니다. 워낙 거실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뭐 라운드형으로 되어 있는 식탁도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 있는 구조고요. 이렇게 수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놓고도 분리수거 같은 거 하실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합니다. 자, 개별 난방되어 있어요. 자, 주방 맞은편에 있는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우리 어머님들 잔짐 많으시면 잔짐 놓으실 수 있는 창고로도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큰 성인 자녀분들 방으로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개별 난방 다 들어가 있어요. 일 층에는 방이 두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저쪽 우측 끝쪽에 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제 좌측에 있는 메인 욕실 보고 방을 더 볼게요. 자, 안쪽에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젠다이하고 욕실장, 세면대 변기까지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 마지막 방을 볼게요. 자, 여기 방 보시면 여기가 이제 메인 안방인데요. 천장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테라스 나가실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자, 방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시스템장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자, 부부 욕실은 많이 넓은 편이 아니어서 건식으로 깔끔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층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 계단 밑에 공간도 활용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잔짐 놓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층 올라가시면서 이 계단을 보면 이 계단 폭도 굉장히 안정감이 있고요. 어, 나무, 원목 계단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 층 올라오시면 끝쪽으로는 수납장 무상으로 다 해드리고, 해드렸고요. 여기는 거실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아이들 놀이방이나 뭐 영화관처럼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층 올라오시면 욕실이 있는데요. 이렇게 변기하고 세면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여기 왼쪽으로 갈수록, 갈수록 경사가 져 있기 때문에 키 크신 분들은 저 끝쪽 라인까지는 잘 안 가실 거예요. 사실 잔짐을 놓기 때문에. 그래서 웬만큼 키 크신 분들도 다 서서 다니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실 거예요. 자, 간이 주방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 층에 인덕션 설치되어 있는 보조 주방까지 되어 있고요. 콘센트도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냉장고도 충분히 놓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나가시면 이렇게 광폭 테라스가 별도로 있습니다. 저 왼쪽에 있는 집처럼 가림막 하시면 좋아요. 저쪽은 테라스 세대는 아니고 오 층 이제 옥상 세대고요. 이제 옆집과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우리도 이렇게 가림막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부천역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유흥가 전혀 없는 주택가 지역이고요. 복층 한 세대 남아 있습니다. 분양 가격도 많이 내렸고요. 최저 실입주금으로 맞춰드릴 수 있는 복층 테라스 세대입니다. 실제로 이 집이 궁금하신 분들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